네, 우선 그 포엔시스 제품 중에서 안드로이드 폰 계열의 스마트폰을 가지고 계신 소비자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스마트폰 바탕화면에 보시면 플레이 스토어라고 있는데요. 네, 그 아이콘을 찾으셔서요, 터치를 해 주십시오. 네, 그러시면은 창이 열립니다. 그러시면 검색창 터치를 해 주시고요. 검색란에 MPRMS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네, 찾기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그러시면 맨 위에 MPRMS 아이콘이 보이실 겁니다. 네, 터치해 주시고요. 다음에 설치, 네, 탭을 터치해 주십시오. 다음 동의 및 다운로드, 네, 체크해 주시고요. 네, 그러시면 지금 다운로드 되고 있는 지금 그림이 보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자동 업데이트 허용이라고 하는 표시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것이고요. 네, 지금처럼 <clears throat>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면 체크하셔서 활성화 시키도록 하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그 업데이트된 프로그램이 나왔을 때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업데이트 되면서 좀 더 편안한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지금 다운로드가 거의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위에 설치 중, 설치가 되면 설치 완료 메시지가 뜨고요. 네, 설치 완료 창이 보이셨으면 플레이 스토어 창은 이제 닫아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시면 지금 스마트폰 바탕 화면에 MPRMS 아이콘이 지금 보이실 텐데요. 대부분 기존의 아이콘 맨 뒷부분에 생성이 되어 있는 걸 찾으실 수 있습니다. MPRMS 아이콘 터치를 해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제 설정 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 주십시오. 그러시면 설정 창이 열립니다. 위에 모델, DVR, Name, Device 되어 있는데요. 디바이스 되어 있는 안에는 상호나 또 임의의 기억하기 쉬운 그 명칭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제가 입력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입력이 되고요. 밑에 유저란에 admin이 기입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다음 밑에 패스워드 기입란이 있는데요. 패스워드는 1, 8개가 되겠습니다. 기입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숫자를 세면서 입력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DDNS use란에 체크 표시란이 있는데요. 체크해 주시고요. 그러시면 DDNS ID 창이 생성이 됩니다. DDNS ID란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 4채널 같은 경우에는 보통 L, 4, F, 7, 네, 또 뭐 임의의 숫자, 네, 이렇게 해서 정확히 입력을 하시면 저장을 누르시면 네, 목록창에 지금 입력하신 매장 이름이 뜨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설정 방법을 말씀드렸고요. 네, 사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바탕화면에 있는 MPRMS 아이콘을 터치를 하시고요. 그러시면 입력하신 매장 <clears throat> 명들이 쭉 뜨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 중에서 네, 아까 입력했던 매장 보시면 해당 매장 명칭을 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 주의하실 점은 우측에 있는 역삼각형은 이쪽은 터치를 하시면 안 되고요. 이쪽 매장 이름이 있는 그 위에를 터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결하시겠습니까? 확인 눌러주십시오. 네. 그러면은 잠시 기다리시면은 설치된 CCTV 화면이 휴대폰상에 나타나게 됩니다. 네, 화면은 기본적으로 4분할 화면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이 중에서 크게 보시고자 하는 채널이 있으시면 해당 채널 번호를 터치를 해주시면 그 해당하는 카메라만 이제 전체 화면으로 뜨게 됩니다.
네, 지금 3G가 있고 LTE가 있는데요. 비교해 본 결과 LTE가 좀 뜨는 속도가 좀 빨랐습니다. 네, 화면이 떴고요. 지금 보시면 매장에서 영업하고 있는 화면이 보이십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세로에서 가로로 기울여 보시면 더 큰 화면으로 매장 내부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혹시 안 되시는 분들 경우에는 여기 위에 내려보시면 지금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이쪽 부분에 자동 회전이라는 이제 아이콘이 있고요. 그걸 활성화해 주시면 지금처럼 가로로 했을 때 전체 화면으로 크게 나옵니다. 타 핸드폰은 그 설정창에서 자동 회전 설정을 활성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종료하실 때는 뒤로 가기 버튼 누르시고 종료하시겠습니까? 하면 yes 눌러주시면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안드로이드 폰 계열 설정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